올림포스 기출 이의 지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If you drive down a busy street, 당신이 번화 거리를 운전해 지나간다면 you will find, 당신은 찾을 것입니다. 많은 경쟁하는, 자, 경쟁하다라는 compete니까 competing이라고 써있고 있네요. 그런 사업체들을 발견할 거예요. 그리고 그애들은 right next to one another. 자, 서로와 one another, 서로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마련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most places, 대부분의 장소에서 소비자는, 근데 어떤 소비자냐? 지금 앞에 뒤에 뭐가 말이 더 붙고 있어요. 빠른 식사를 찾는 라고 해가지고 in search라고 뭐뭐를 찾는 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빠른 식사를 찾는 소비자는요, 많은 선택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더욱 많은 패스트푸드 레스토랑들이 항상 나타납니다. All the time, 항상. 자, 그 다음에 자, 이러한 경쟁하는 회사들은요, 광고합니다. 음? 광고를 어떻게 한다고? 많이 한다니. 그냥 heavily라고 하면 그냥 많이 한다고 해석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자, 그 다음 어, 표현이 그 다음 이 사 번 문장이 조금 특이한데 잘 따라오세요. 자, temptation is. 이게 temptation이란 말이 뭐 뜻이냐면 이제 어떤 유혹이라는 뜻입니다. 유혹. 여기서 말하는 유혹은요, 보통 이제 이성적으로 뭐 유혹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선택지 같은 것이 매우 그럴듯해 보여서 하고 싶다라는 의미입니다. 뭐 가끔 어떤 이제 이성적으로 어떤 유혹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쓰이는 경우가 없진 않을 텐데 그런 뜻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to부정사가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명사적용법의 to부정사죠. See advertising as라고 해가지고 see A as B 형태 쓰고 있죠. 자, A를 B라고 보다라는 뜻이니까 이 광고라고 하는 것을 뭐 하는 거냐? Driving up the price. Drive up이라고 하면 이제 끌어올리는 거예요. 뭘 끌어올려? The price of a product. 자, 어떤 제품의 가격을요. 뭐 없이? Without any benefit to the consumer. 소비자에 대한 어떠한 이득도 없이 어떤 제품의 가격을 끌어올리는 것이라고 보는 것은, 광고를 그렇게 보는 것은 유혹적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한, 그러니까 한국어 해석을 이걸 직역을 해버리면은 말뜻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해석을 그냥 써드릴게요, 제가. 자, 광고를, 광고를 그저 제품의 가격을 끌어올리는, 뭐 이 중간에 이제 이런 말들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짧게만 쓰느라고 네, 생략할게요. 것으로 보기 쉽다. 이런 의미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아무런 이득도 없이 지들끼리 경쟁한답시고 어, 괜히 우리만 더 비싸게 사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owever, 하지만 이러한 오해는 misconception, 잘못된 개념, 오해는요 doesn't account for, 설명하지 않습니다. account for는 설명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를? 왜 이 회사들이 광고를 하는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줄 수 있는 의문사절이 들어가 있대요. 하지만 이러한 오해는 회사가 광고를 하는 이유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냥 가격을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자, 딱 여기서부터 내용이 딱 전환이 되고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 다음부터. 자, 그 다음 in market. 자, 시장이에요. 어떤 시장이냐? 관계부사가 붙어가지고 설명이 되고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Where competitors sell slightly differentiated products. 자, 경쟁자들이 판매하는 거야. 약간 차별화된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시장에서 광고는요, 가능하게 합니다. 뭐를요? 회사로 하여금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A가 뭐뭐 하도록 이제 뭐 할 수 있게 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광고는 회사로 하여금 알릴 수 있게 하는 거야. inform은 알리다라는 뜻이야. 소비자한테 뭐에 대해서? About new products and services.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그들의 고객한테 알려줄 수 있도록 만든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광고, 광고라고 하는 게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를 딱 오해를 풀어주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 물론 가격은 상승합니다. 가격은 증가, 증가합니다. 비용은 증가합니다. 가격이 아니라 비용. 어, 조심, 잘못 말했어요. 자, but, 하지만 소비자는요, 또한 얻습니다. 자, information, 정보를 얻어요. 어떤 정보를 얻어? 형용사절로 수식해주고 있네요. Help make purchasing decision. 자, 이런 식으로 뭘 돕는다고 말할 때 이런 식으로 동사원형 바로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잘 알아두시고요. 자, 자, 구매 결정을 만드는 것을 도와주는 정보를 얻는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있는 make는요, 어, to make라고도 해도 무방하긴 하는데 어, 이런 형태에서는 잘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앞에 to가 이미 있어 버렸기 때문에 어, 별로 안 씁니다. 여기서 동사원형 make가 나오는 게 문제가 없다는 것만 잘 알아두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소비자는 또한 혜택을 얻어요. 지금 동사 쓰이고 있죠. 혜택을 얻다. 혜택을 받다. Added variety. 어떤 추가된 다양성. 에서 이득을 얻고요. 그리고 우리는 모두 얻어요. 어떤 상품을 얻는데 어떤 상품이냐? 주격 관계대명사로 연계되고 있죠. Pretty close to our vision of a perfect good. 자, 어떤 완벽한 상품, 완벽한 제품. 여기서 good은 제품이죠. 완벽한 제품에 대한 우리의 뭐 상상에 꽤나 근접한, close는 근접한이라는 뜻이 여기서 그러한 상품을 모두 얻게 돼 있어요. And 그리고 그 어떤 다른 시장 구조도 어떤 다른 시장 구조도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지 못해요. 가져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 번에서 내용이 전환이 딱 되면서 이 광고라고 하는 것이 이 광고가 소비자에게 주는 혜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이게 바로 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광고가 소비자에게 주는 혜택. 자, 구조적으로 봤을 때 처음 부분에서는 이제 어떤 이제 광고를 하는 모습을 보고 어떤 오해를 하기 쉬운데 그런 오해가 아니라 그 오해가 그런 그런 생각이 어, 광고라고 하는 것을 진정으로 제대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광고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런 거야 라고 설명을 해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문법적인 사항 다시 한번 살펴보고 설명 끝내겠습니다. 자, 자 일 번 문장에서는 이제 competing이라고 해가지고 경쟁하는 업체라고 해가지고 지금 ing 형태가 계속 쓰이고 있어요. 문장, 지문 전체적으로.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 문장 제가 해석해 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되겠고요. 이거, 이게 해석이 전부가 아니에요. 어떤 혜택도 없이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말도 이제 들어가 있는 건데 제가 좀 짧게 쓴 겁니다. 그래서 지금 the temptation is to 부정사하는 이런 구조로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 잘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see A as B라는 형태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잘 알아두셔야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장에서 account for는 뭐뭐를 설명하다는 뜻이라는 거 확실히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의문사로 나오면서 왜 회사가 광고를 하는지 설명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육 번 문장에서 관계 부사 where가 나오면서 뒤에는 완전한 문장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절의 주어랑 동사 형태 나오면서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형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칠 번 문장에 자, 구매 결정을 돕는다라고 할 때 여기서 help 바로 뒤에 동사원형 바로 나올 수 있죠. 물론 이것이 to, to make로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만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작문가라면 굳이 그러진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팔 번 문장에서 우리는 뭐, 어, 이제 소비자들은 어떤 추가된 다양성, 그러니까 서로서로 광고를 하다 보니까 조금씩 차별화된 걸 팔고자 할 거고 거기서 다양성을 얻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서 어, 이득을, 혜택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nd we all get a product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완벽한 제품이라고 상상하는 것에 꽤나 근접한 그러한 상품을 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맨 마지막에서는 자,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다른 구조에서는 없다. 이런 식으로 광고가 없이는 그런 게 안 된다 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